반갑습니다. 김영민입니다. 엘리보따리 장관님, 핑크마카롱님, 정인님, 은정님, 야하유님, 방글님, 테레사미님, 목동왕비님, 밤톨무지개님, 우먼트러커님, 강리백화님, 김원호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정치를 꿈꾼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. 특히 저한테는 더 쉽지 않은 일이에요. 스펙도 없고 재산도 없고 라인도 없고. 그런데 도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. 제가 예술을 하잖아요. 예술을 하다 보니까 예술판에 카르텔이 있어요. 근데 그들이 시장보다도 세고 대통령보다도 셉니다. 명백히 문제가 있어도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면 탄압한다! 이러면 아무도 못 이깁니다. 그걸 가까이에서 보니까 갑갑한 거예요. 그 안에 되게 종북쟁이들이 많았거든. 좀 무리한 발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민노총 전교조는 일부 지도부가 북이랑 내통한다고 봤습니다. 꼴통 소리 많이 들었죠? 그럼 예술계, 교육계, 노동계 이 세 분야에 자리 잡은 강성한 조직이 움직이면 가짜 여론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, 내가 오래 살아서 공영방송도 넘어가는 꼴 보고 대법원도 넘어가는 꼴 보면 그때 나라 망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내가 오래 살지도 않았는데 사십 대 초반에 공영방송 넘어가는 꼴도 보고 대법원 넘어가는 꼴까지 봐버린 거죠. <laughs> 뭐라도 해야지 어떡해요. 뭐라도 하면서 살고 있는 거지. 오늘도 뭐라도 하려고 영상 찍습니다. 아, 오늘 <laughs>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. 아, 장염 걸려가지고. 오늘 장염 걸린 배를 부여잡고 찍는 영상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십시오. 영상 찍다가 위치 바뀌면 화장실 갔다 온 겁니다. 어쨌든 우리는 얼마 전에 그 대법원이 넘어가는 그 흑역사를 목격을 했어요. 살다 살다 진보 성향 판사 모임 회장을 한 사람을 대법원장으로 앉히고, 그 사람이 자기 모임 출신 판사들을 요직에 앉히고, 그 힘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에 불리하게 판결을 하면 또 한직으로 보냈어요. 대법관 열네 명 중에 일곱 명을 우리법, 인권법, 민변 이쪽 출신으로 채웁니다. 우리가 살다 살다 좌파 팟캐스트 엠씨들이 지상파 엠씨로 쫙 꽂히는 그런 광경도 처음 봤듯이 이렇게 특정 성향 출신이 사법부를 장악한 것도 처음이죠. 실제로 그 대법원은 역사를 바꿉니다. 아니, 바꿀 뻔했습니다. 티비 토론에서 한 거짓말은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다. 이런 말 같지도 않은 판결로 탄생한 게 바로 이재명 후보였죠. 진짜 역사를 바꿀 뻔했죠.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일 심 맡았던 우리법 출신 판사는요, 십오 개월 동안 심리를 진행하지 않았어요. 아직도 일 심 진행 중입니다. 윤미향 기소된 건요, 일 심 판결도 면죄부 주듯이 그지같이 나왔는데 그거 나오기까지 이 년 오 개월을 끌어줬어요. 조국 일 심도 삼 년 이 개월 걸려서 나옵니다. 그런 사람들이 기본 행정은 잘할까요? 그럴 리가요. 좌파 피디들이 공영방송 역대급 적자 만들죠. 사법행정도 엉망이었습니다. 김명수 오 년 동안 전국 법원에서요, 일 심 판결이 나오지 않은 장기 미제 사건이 계속 늘어요. 민사는 세 배 늘고 형사는 두 배 늡니다.
이제 다들 퇴임하고 교체되고 할 텐데 이번 인사가 대한민국을 살리는 대법원 교체가 돼야 됩니다. 김명수 대법원장 구월에 퇴임하고 내년에 여섯 명의 대법관이 교체가 되죠. 윤석열 대통령 임기 안에 대법관 열네 명 중에 열세 명이 바뀌게 됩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 일팔오오 공사일공 내시플라워로 고급 난화분 열세 개 준비하겠습니다.